피카츄, 라이츄, 파이리, 꼬부기, 버터플, 야도란, 피존, 투토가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? 산에서 들에서 때리고 뒹굴고 사막에서 정글에서 울다가 웃다가 서로 만나기까지 힘들었어도 우리는 모두 친구. 피카 피카. 내가 원하는 걸 너도 원하고 마주 잡은 두 손에 맹세해. 해 힘을 내봐. 그래 힘을 내봐. 우 용기를 내봐. 그래 용기를 내봐. 피카츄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아름다운 우리 기억해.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우리 모두 꿈을 위해. 피카츄.